이 영상은 울산광역시와 울산시청자미디어센터의 제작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털지 마시고.
그건 뭐예요?
이거 촬영하는 카메라 같은 거.
촬영하는 카메라인데 이어서 촬영하게요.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그냥 하는 것만, 과정만 이렇게 조금씩 짧게 짧게 찍는 거예요.
응. 요거 건강검진 하는 거 말이죠?
네. 네.
어디서 나왔는데요?
어, 그냥 저 개인, 네.
예, 예. 개인적으로요. 예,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서러우신가요?
귀여운 척 하는 거 아니다. 이거 지금 피 맞고 있는 거. 아,
서러우신가요? 건강검진 브이로그 되게 많이 봤거든.
아, 진짜?
어떻게 찍나?
운동 전혀 안 하네요.
네.
운동하세요.
네.
확실히 가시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휴.
알바는 많이? 다 했겠지 뭐. 아니, 왜 이렇게 껄렁껄렁하게 걸어? 수경은 그렇게 걸어야 돼? <laughs> 왜 그렇게 웃어? 가봐라 빨리. 아, 이렇게 모션 디렉팅이 알아서 안 돼가지고. 이리 와.
하위.
나는 밴드 안 줬어.
나만 밴드 안 줘.
운동 안 하니까 안 주지. 운동을 평소에 해야지. 이거 밴드도 주고 하지.
운동이랑 밴드랑 무슨 상관? 우리 뭐 먹으러 가요? 나 이제 금식 풀려서 지금 뭐 먹어야 돼.
빨간지붕?
빨간지붕? 붉은 육회 이름 비슷하네.
어! 육회 먹으러 갈래?
왜?
편대장?
어?
편대장 육회 먹으러 갈래?
뭐야, 하나만 해.
육회 맛있긴 해. 비싸고.
빨간지붕 뭔데?
돈까스.
돈까스 먹자.
그래? 육회 얼마 안 해. 인당 2만 원밖에 안 해.
비싸.
<laughs>
너 부자구나. 잘 지내자. <laughs>
어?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일로 가면 안 돼? 물어본 사람.
오리다, 오리.
어디? 궁금한 사람. <laughs>
지가 더 좋아하고 있어요.
왜? 좋구마이. 재밌구마이. 귀여워. 야, 남들은 여자친구 이쁘게 찍어주는데.
남자친구가 더 이쁜데 남자친구 더 이쁘게 찍어줘야지. 원래 이쁜 사람이 나와야지 이제 구독자 수가 늘지 않을까?
네, 다음. <laughs> 본인의 예쁨을 어필해 보시죠.
아, 여기서는 차가 너무 많아서 안 되고 좀 이따 가야 돼.
되게 비싸게 구시네요. <laughs> 내 목걸이 어디 갔어?
주머니 안에.
스웨덴 원천은 목걸이. 감사합니다. 꼬였어. 풀 걸어.
와, 진짜 너는 인성 논란 바로 나오겠다. 아니, 이게 거짓말 안 돼, 진짜.
진짜로?
어.
감사합니다. 귀여워. 맛있어요?
응.
이렇게 피클 짧게 들어간 게 난 제일 좋아.
이렇게?
아. 그게 본인 입으로 들어가서 살짝 매운데? 아, 매워.
치즈 돈까스 있어. 진짜 금방 나온다.
그러네.
안 됐다. 운동시켜야지. 데이트로 헬스장 가고 클라이밍 가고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걸 항상 먹어야지. 야, 니가 갑자기 영상 찍고 싶다 해가지고 나 영상 공부하고 있잖아 이제. 맨날 삐지고 맨날 삐지고. 또 삐졌습니다. 오늘 또 삐졌습니다. 또 삐졌네요. 어떡할까요? 또 삐졌어요.
하루에 162번 삐졌습니다.
와, 진짜 커.
벤티니까. 내 것도 먹어볼래? 누구 팬이라고? 성현님 팬이에요 해봐.
성현. 아, 싫어.
<laughs> 진짜 부끄러워하네. 빠이빠이. 다시. 빠이빠이. 아이고 이뻐.
멍청해 보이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너 딱 웃는데 웃는 게 너무 예뻐. 많이 아파요?
어.
오잉? 예? 예? <laughs>
와, 운전 크다. 면허증 누가 줬노?
마윙. 자. 빠.